안녕하세요. 요즘엔 산수유꽃과 생강나무꽃이 한창이라고 합니다. 산수유꽃 보면서 힐링하세요. 가까이에서도 찍었습니다. 하루하루가 다르게 몽우리 질 때랑 점점점 꽃이 활짝 피어가고 있어요. 산수유꽃도 꽃차로 마신다고 합니다. 산수유꽃은 비뇨기 신경계와 강장제, 간 기능 회복, 감기, 간장 보호, 기관지염, 기관지 천식, 냉한, 늑막염, 두통, 이명, 난청, 원기 부족에 또 탈모에도 좋다고 합니다. 저도 얼마 전까지 생강나무와 산수유가 헷갈렸습니다. 산수유 꽃을 보면서 어, 요즘 새삼 매력에 빠져 있습니다.
당신이 얼마나 내게
여주는 도자기가 유명합니다. 여주는 도자기, 고구마, 땅콩, 또 여주 대학림표 쌀이 유명합니다.
소중한 사람인지.
이것은 여주 도자기 축제 때 산 건데요. 미니 꽃병으로 빈들에 피는 들꽃이나 이런 나뭇가지들을 올려놓으면 디스플레이로 아주 이쁩니다.
당신이 얼마나 내게 필요한 사람인지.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영원한 사랑, 소중한 사람인지. 사랑해요.
사랑해요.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이리 눈물이 나요.